Hello everyone. How are you today? I'm fine. 이번 시간은 6단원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Open your books to page 96. 교과서 96쪽을 펴세요. 이번 시간에는 외모를 묘사하는 글을 써볼 거예요. Now let's start today's lesson.
Ready to write.
Let's do ready to write first. Look at the character in words. 교과서 96쪽 위쪽 words에 그려진 캐릭터를 보세요. What does it look like? And what is he wearing? 이 캐릭터는 어떻게 생겼고 또 무엇을 입고 있나요? 캐릭터 옆에 글 상자들이 있네요. 빨간 상자에는 눈색, 파란 상자에는 머리 모양, 초록 상자에는 옷색이 쓰여 있네요. 연필을 들고 글 상자의 색깔에 맞는 알맞은 어구를 골라 빈칸에 어구를 써보세요. Are you done? Now let's check the answers.
Blue eyes. Short curly hair. Green pants.
This character has blue eyes and short curly hair. 파란 눈과 짧은 곱슬머리를 하고 있어요. And he's wearing green pants. 초록 바지를 입고 있고요. Now let's look at the expressions. 교과서 96쪽 아래쪽의 expressions를 보세요. Look at the boy in picture 1.
What does he look like?
그림에 맞는 낱말이나 어구를 골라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Are you done? Now let's check the answers.
He has brown eyes and short straight hair.
그는 갈색 눈이랑 짧은 생머리를 하고 있어요.
He is wearing glasses.
안경을 끼고 있고요. And look at the girl in picture 2.
What does she look like?
이번에도 그림에 맞는 낱말을 골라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Are you done? Now let's check the answers.
She has blue eyes and long straight hair.
파란 눈이랑 긴 생머리를 하고 있죠.
She is wearing a green t-shirt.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있어요. Now let's move on to the next activity.
Let's write.
그림으로 나만의 상상 캐릭터를 만들어 봅시다. 교과서 97쪽 2번 가운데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빈칸이 있어요. 거기에 상상 캐릭터를 그린 다음 색칠을 해보세요. Are you done? 이제 상상 캐릭터의 외모와 옷차림을 영어로 써보세요. Let's see an example first. This character has blue eyes and short straight hair. 이 캐릭터는 파란 눈이랑 짧은 생머리를 갖고 있네요. And the character is wearing a red t-shirt and glasses. 그리고 빨간 티셔츠랑 안경을 끼고 있대요. 이 글을 참고해서 여러분도 상상 캐릭터의 외모와 옷차림을 영어로 써보세요. 다 써보았다면 여기에 주어진 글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만든 상상 캐릭터를 묘사하는 글을 완성해보세요. Let's read an example.
This is Pico. She has brown eyes and long curly hair.
이 캐릭터는 갈색 눈과 긴 곱슬머리를 하고 있어요.
She is wearing a black t-shirt and a green skirt.
검은 티셔츠와 초록 치마를 입고 있고요. 교과서 97쪽 가운데의 글을 참고해서 여러분도 상상 캐릭터를 묘사하는 글을 완성해보세요. Are you done? 이제 참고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나만의 상상 캐릭터를 만들어봐요. 캐릭터가 뭘까? 독특한 성격이나 생김새가 잘 드러나도록 만든 상징물이나 이야기 또는 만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나 동물의 모습을 디자인에 도입한 것을 캐릭터라고 해. 그럼 우리 생활 주변에서 만나볼 수 있는 캐릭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애니메이션 캐릭터, 상품 캐릭터, 공공 캐릭터, 캠페인 캐릭터, 지역 캐릭터 등등 아주 다양하지. 캐릭터를 만들 때는 재미있는 특징을 정해야 하는데 특징은 눈, 코, 입, 머리 모양이나 몸동작, 장식물 등을 통해 표현할 수 있어. 특징뿐만 아니라 이름과 성격도 함께 정해 만들면 더욱더 재미있고 사랑스러운 캐릭터가 될 수 있을 거야. 여기 탄자니아에서 오랫동안 침팬지를 연구한 영국의 동물학자 제인 구달이 캐릭터로 표현된 것을 봐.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big eyes and long straight hair.
맞아. 커다란 눈과 긴 생머리로 제인 구달의 특징을 잡아 캐릭터를 만들었어. 자, 이제 친구들도 재미있는 특징을 정해 자신만의 상상 캐릭터를 만들어봐. 아주 창의롭게.
실제로 제인 구달도 젊을 적에 긴 금발을 갖고 있었다고 하네요. She had long blonde hair. 그리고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고 싶은 친구들에게 팁을 하나 줄게요. 캐릭터를 그릴 때 눈을 크게 그리고 코와 입을 작게 그리면 캐릭터가 귀여워진다고 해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그런 캐릭터를 볼 때 아기를 떠올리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Now let's review today's lesson.
Point check.
We'll do point check. 여자아이의 외모와 옷차림에 맞는 어구를 골라 글을 완성해보세요.
This is Dora.
도라라는 캐릭터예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요? 빈칸에 알맞은 어구를 골라서 교과서 97쪽 아래의 point check 1번과 2번에 각각 써보세요. Are you done? Now let's check the answers.
She has brown eyes and short straight hair.
갈색 눈과 짧은 생머리를 하고 있죠.
She is wearing a pink t-shirt and white pants.
분홍 티셔츠와 하얀 바지를 입고 있지요. Point check의 문제를 맞췄다면 문제 번호 옆의 별에 색칠을 해보세요. 그리고 별을 모두 칠했으면 98쪽의 5번 빈칸에 알파벳 Y를 쓰세요. 이제 단어가 완성되었네요. What's the word? It's curly. He has short curly hair 이라는 문장이 완성되었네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외모를 묘사하는 글을 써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 거예요. This is all for today's class. Bye!